자, 오늘은 1차 함수의 활용 이거 한번 보도록 하죠. 활용이라는 건 이제 문제의 식이나 그래프가 직접 나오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동안에 뭐 연립, 방정식 활용, 뭐 1차 부등식 활용했던 것처럼 이렇게 문장으로 어떤 상황을 우리한테 줄 건데 너희가 이거를 보고 식을 세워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것을 잘 풀어주면 돼. 자, 그래서 뭐 딱히 적을 거는 없는데 뭐 여기 있는 거 한번 정리를 해보면 1차 함수 활용. 자, 첫 번째 보면 문제의 뜻을 파악하여 이제 x, y의 관계식 세우기. 이게 먼저 해줘야 될 건데, 자, 관계식을 만든다는 것은 이제 우리가 이런 형태의 1차 함수 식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말이거든. Y는 ax 더하기 b. 근데 조금 정확히 말하면 결국 우리는 뭐를 구해야 되는 거냐면 식을 만든다는 것은 a와 b 자리에 어떤 숫자가 들어가는지를 문제의 상황을 보고 판단하는 건데, a. 자, 혜원아, a가 뭐였지? 1차 함수에서? 그렇지, 기울기. 그다음 재영아, b는 뭐였어? 그렇지, y절편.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식 세우는 단원을 할 때 결국은 어떤 힌트를 보고 기울기와 y절편을 찾는 거잖아. 그래서 이런 문장으로 주어진 상황에서도 결국은 기울기와 y절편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xy를 적절하게 놓고 그 다음에 기울기랑 y절편을 찾아주면 되겠다. 뭐 그 다음에 사실 두 번째는 뭐 별거 없어. 두 번째는 뭐 그냥 뭐 문제 풀기. 식 세우면 문제 푸는 건 너무 쉽거든. 그래서 문제를 풀면 된다. 그래서 뭐 다른 단원의 활용보다는 조금 덜 어려울 거야, 이 부분은. 그래서 우리가 같이 문제 풀면서 xy를 적절하게 놓고 기울기 y절편 찾아서 식 완성, 그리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걸 구해줄 것이다. 자, 그러면 필수예제 1번 우리 바로 한번 보도록 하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자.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100m씩 높아질 때마다 기온은 0.6도씩 내려간다. 뭐 이건 우리가 뭐 알고 있는 사실이지. 높은 산 올라가면 춥잖아. 그래서 올라갈 때마다 기온이 이런 식으로 낮아진대. 자, 그리고 지면의 기온, 그러니까 올라가기 전에 땅에서는 기온이 25도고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자, 이 문제에서는 x, y를 우리가 적절하게 설정할 필요가 없고 문제에서 설정을 해주고 있어. 산을 올라가는 상황에서 그 산의 높이를 x, 그리고 그때그때의 기온을 y라고 정해주고 있잖아. 그럼 우리는 뭐 이제 식만 바로 세워주면 되겠지. 자, 1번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1차함수식 구하라는 뜻인데, 자, 그럼 아까도 말했다시피 결국은 기울기랑 y절편을 찾아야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 먼저 기울기부터 우리가 한번 구해보자. 자, 기울기라는 것은 우리가 정의를 알다시피 얘는 x 증가량, x가 얼마 얼마 변할 때 그동안에 y는 얼만큼 변했는가, y 증가량. 그래서 x 증가량에 대한 y 증가량의 그 비를 우린 기울기라고 하지. 자, 근데 이 문제에서는 x가 뭐다? 높이. 그리고 y가 기온. 그러면 높이가 얼만큼 변할 때 기온은 얼만큼 변하느냐, 이거를 우리가 알아보면 기울기를 구하는 게 되는 거지. 자, 그리고 아예 문장으로 정확히 나와 있어. 자, 높이가 x지. 그리고 기온은 y. 그러니까 높이가 100m씩 높아질 때마다 우리는 바로 x 증가량이 100일 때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어이씨, 뭐야. X 증가량이 100일 때. 자, y 증가량은 어떻게 될까? 문장을 보고 생각해보자. X가 100m, 높이가 100m 높아질 때마다 기온 y는 0.6씩 내려간다. 자, 그럼 재영아, y 증가량은 뭐라고 써주면 될까? 그치, 마이너스 0.6. 기울기 다 구했네. 자, 근데 분수인데 소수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 우리가 보기 불편하지. 그래서 요거는 간단히 분자 분모에 10을 곱해서 이 정도는 해주면 돼, 우리가. 그래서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1000분의 6 이렇게 우리가 기울기를 표현할 수 있는 거지. 자, 기울기 구했고 그 다음에 y절편. 자, y절편은 우리가 뭐 뜻은 그래프상에서 x축과 만나는 그 그래프 점의 뭐 y좌표 이렇게 했었는데 그냥 쉽게 하자. 우리가 구할 때 어떻게 구했냐면 x에 0을 대입해서 구했지. 다시 말하면 x가 0일 때 y값이 곧 y절편이란 뜻이야. 그러면 이거를 이 문제에 적용시키면 높이가 한번 쓸까 그냥. 이 문제에서는 높이가 0일 때 기온. 이것이 바로 y절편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문제를 읽어서 우리가 뭐 계산을 해내도 되고 아니면 뭐 직접 나와 있다면 우리가 바로 대답해 주면 돼. 자, 문제 한번 읽어보자. 자, y절편 이 문제에서는 얼마가 될까? 혜원아, 얼마가 될까? 높이가 0일 때의 기온. 자, 땅 그리고 산. 높이가 0일 때라는 것은 아직 올라가기 직전 요때의 기온이라는 뜻이야. 여기서는 이 문제에서는 지면에서라는 표현이 있지. 혜원아, 지면에서의 온도가 몇 도래? 그렇지. 높이가 0이란 말이 이제 올라가기 전이니까 지면, 땅이랑 닿아 있는 고기를 말하는 거잖아. 그래서 기온이 그때 25도라 돼 있네. 그럼 이것이 곧 y절편이란 뜻이야. 그럼 뭐 식 다 세웠지 뭐. 자, 따라서 xy의 관계식 y는 기울기 마이너스 1000분의 6 x 더하기 y절편 25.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식을 세워줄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이제 2번, 3번은 이 식을 바탕으로 우리가 계산을 조금만 해주면 돼. 자, 2번 바로 풀어볼게. 지면으로부터의 높이가 1000m인 곳의 기온을 구하여라. 자, 높이라는 것은 이 문제에서 x라고 했잖아. 그러면 요걸 우리가 풀기 위해서 뭐 하면 되냐면 그냥 쉽게 x에다가 높이 1000, 1000을 그냥 대입해버리면 돼. 그때의 y값, 즉 기온을 대답을 해주면 되겠지. 자, 이 식에서 x에 1000 넣어보자. 이거 계산하면 재용 얼마가 될까? x에 1000을 대입했을 때 y값 에다가 25를 더하는 셈이니까 얼마가 돼? 그치? 19. 아, 그래서 지면에선 25도였는데 1000m만큼 올라가니까 기온이 떨어질 거야. 근데 얼마가 됐냐? 19도가 됐다. 이렇게 우리는 대답을 해주면 되겠지. 쉽네. 자, 그 다음 3번. 아, 좀 좁네. 3번 여기다 쓰자. 이번엔 반대로 기온을 먼저 줬어. 기온이 7도인 곳의 높이를 구하여라. 그럼 이 말은 기온, y지. Y에 7을 대입을 한다면 그때의 x, 지면으로부터의 높이가 얼마일까? 뭐 이런 말이잖아. 그럼 좀 계산해줘야겠다, 이번에는. 자, 그럼 계산해주면 7은 마이너스 1000분의 6x 플러스 25. 자, 그래서 이거 분수 왼쪽으로 넘기고 7 오른쪽으로 넘기면 플러스 1000분의 6x는 25 빼기 7 해줘서 18이 되겠다.
자, 그러면 양변에 6분의 1000을 곱해서 x 혼자 놔두도록 만들면 되겠지. 그럼 얘는 1000분의 6이 이것 때문에 약분돼서 x가 되고, 자, 18은 6분의 1000 곱하는 순간 이렇게 약분되면서 3 곱하기 1000, 3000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러면 기온이 7도까지 내려간다는 말은 3000m 올라간다면 기온이 떨어지다가 이제 7도까지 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답은 3000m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기울기랑 y절편의 정의를 정확히 일단은 다시 한번 기억을 해주고, 그리고 그 문제에 적용을 시키면 돼. 이 필수예제 1번 같은 경우는 높이가 x, 기온이 y였으니까 기울기는 높이가 이렇게 변할 때마다 기온은 얼마나 변하는가를 분수로 만들어준 것이 기울기. 그리고 y절편이라는 것은 x가 0일 때의 y값인데 이 문제에 적용시키면 높이가 0일 때의 기온, 이것이 이제 y절편이 되는 거지. 그래서 높이가 0이라는 것은 우리가 직관적으로 지면의 기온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으니까 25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유제 1번, 2번 중에 유제 1번 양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유제 1번 한번 풀어. 자, 오른쪽 그림은 길이가 20cm인 양초에 불을 붙이고 시간에 따라 남은 양초 길이를 재면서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 자, 그리고 불을 붙인 지 x분, 그러니까 불을 붙이고 나서 흐르는 시간, 그거를 x로 지금 놓고, 그리고 그때마다의 남은 양초의 길이를 y로 놓을 때 우리는 식 세우고 2번 풀어주면 돼. 자, 그냥 그래프를 보고 바로 식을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아까 했던 그 방법대로 해도 되는데, 자, 결국 1번 식 구하라는 것은 기울기랑 y절편을 찾으라는 뜻이니까 1번 기울기부터 생각을 해보자. 자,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데, 그럼 여기서는 그러니까 증가량을 그 변화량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을 조금 바꿔서 해보면, 이 문제에서는 시간이 어느 정도 흘렀을 때 시간의 변화, 요것이 이제 분모가 될 것이고, 그리고 y의 변화, 양초 길이의 변화가 분자가 되겠지. 요것이 이제 기울기가 되겠지. 근데 아까처럼 문장으로 이렇게 그거를 설명하는 말은 없지만 대신 그래프가 나와 있어. 그러면 우리는 이 그래프에서 그래프를 볼 때는 우리가 두 점의 좌표를 갖고 x의 변화 그리고 y의 변화를 판단을 하잖아. 정확히 나와 있는 점은 쟤들 둘밖에 없지. 그럼 얘들 둘의 좌표를 생각을 하면, 자, 재영아, 얘는 좌표가 몇 콤마 몇이 될까?
그치, 0,20. 그러니까 시간이 흐르기 전에는 양초 길이가 20cm였다. 처음 길이였다는 뜻이지. 그 다음 혜원아, 요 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 되는 거야? 그렇지, 180,0. 이 문제로 생각을 하면 180분이 흘렀을 때는 양초 길이는 0, 다 타버렸다. 뭐 이런 말이겠지. 자, 그러면 x의 변화, 시간의 변화를 한번 보자. 시간이 0이어서 180, 180 증가했다. 180분 흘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시간이 180분 흐를 동안 y는 즉 양초 길이는 20에서 0이 되었으니까 변화로 치면 마이너스 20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20. 그래서 얘를 식으로 나타낼 때의 기울기는 약분하면 마이너스 9분의 1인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 y절편. 자, y절편은 그래프 보고 바로 말할 수 있겠지. 재영아, y절편 얼마야, 이 그래프는? 그치, 20. 끝이네. 식 세웠네, 우리는. Y는 기울기 마이너스 9분의 1 x 더하기 y절편 20 이렇게. 이것이 양초 길이와 시간에 따른 양초 길이 관계식이고, 자, 그럼 두 번째. 자, 불을 붙인 지 45분이 지났을 때 양초 길이를 구하여라. 이거를 우리가 함수식으로 갖고 와서 생각을 하면 간단히 이거야. X가 45일 때의 무슨 값? 우리가 함수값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함수값. X에 45 넣어보란 뜻이야. 자, 그러면 바로 암산에서 우리 답 낼 수 있겠지. X에 45 넣어주면 약분하면 얘가 마이너스 5가 되니까 20을 더하면 15. 문제로 생각하면 남은 양초의 길이는 15cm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지. 이해되지? 그렇게 해주면 돼. 자, 그러면 뭐 간단히 설명은 끝났고 다음 페이지 넘어와서 같이 활용 문제 한 세 문제 정도만 더 보고 남은 시간은 문제 좀 풀도록 하자. 118쪽에 1번, 4번, 5번 요 정도만 같이 한번 볼 거야. 자, 1번은 또 이제 문장으로 상황으로 우리가 판단을 해보면 길이가 10cm인 용수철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위에 천장에 이렇게 길이가 10cm인 용수철을 단 거야. 10cm.
그리고 여기에 이제 추를 매다는데 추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이제 용수철은 늘어나겠지. 뭐 그런 상황인가 봐. 그래서 표로 가르쳐 주는 것은 추의 무게가 이러할 때마다 그때그때 용수철 길이는 어떻다. 뭐 이런 걸 표로 가르쳐 주고 있는데, 자, 이걸 보고 우리는 식을 세워주면 돼. 자, 식 바로 한번 세워볼게. Y는 자, 기울기 쓰고 y절편 써주면 되는데, 자, 기울기부터 생각을 해보자. 표를 보고 x의 변화와 y의 변화를 보고 기울기를 생각해주면 돼. 자, 잠깐 한번 보고. 자, 재용아, 기울기 한번 생각해보자. 요 x의 변화에 따른 y의 변화를 보고 기울기는 얼마가 될까? 그치, 2가 되겠지. 뭐 얘만 봐도 돼. 그러니까 x가 1만큼 늘어날 때 y는 2만큼 늘어나고 있으니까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2 이렇게 되겠지. 뭐 더 멀리 보더라도 어차피 기울기는 전부 다 2인 거 알 거야. 자, 그 다음 y절편. 자, y절편이라는 것은 x가 0일 때의 y값인데, 혜원아, x가 0이다 를 이 문제로 생각하면 추를 안 매달았다는 뜻이 되는 거지. 0g짜리 추는 실제로 없잖아. 그러면 추를 안 매달았을 때 용수철 길이니까 자, y절편 얼마가 되겠어? 그치, 10. 이렇게. 자, 간단히 세워주고. 자, 그 다음 2번은 이제 무게가 13g인 추를 달았을 때 용수철 길이를 구하여라. 식에다 대입하면 돼. 추의 무게는 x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x에다가 13을 넣었을 때의 y값을 구해라 이런 말이겠지. 자, 그냥 바로 암산해 줄게. 13에다 2를 곱하고 10을 더하면 되니까 26, 36, 36이 되겠네. 용수철이 36만큼 늘어나 있겠다. 뭐 이렇게 판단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표를 보고도 똑같이 해주면 되겠다. 자, 그 다음 4번. 4번이 약간 조금 어려울 수 있어. 그래서 4번은 별표 하나. 자, 4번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자. 일단 상황을 너희가 먼저 이해를 해야 돼. 직사각형이 있어. 가로 50, 세로 40. 그리고 자, 요거부터. 점 P는 어떤 점이 있는데 얘는 움직이는 점이야. 얘는 B에서 출발을 해서 1초당 5cm의 속도로 C에서 점 C까지 가는 거야. B에서 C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가는 그런 점 P인데, 자, 그러면 ABP라는 요 삼각형은 AB와 고정된 점이지만 P가 움직이니까 P가 움직일 때마다 ABP는 변하겠지, 삼각형이. 시간이 더 흘러서 P가 더 오른쪽에 가 있다면 ABP는 이렇게 조금 더 큰 삼각형이 될 것이고. 뭐 이런 상황이야. 자, 그때 X를 시간으로 두고 시간을 X라 두고 그거에 따른 넓이를 이제 Y라 둘 때 6초가 지난 후에는 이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겠느냐, 뭐 이런 말이 되겠지. 뭐 사실은 식을 안 세워도 되긴 하는데 너희가 실제로 이 문제를 푼다면 사실 식은 세우지 말고 그냥 바로 한번 풀 수 있도록 할 건데, 일단 바로 한번 풀어볼게. 자, 여기서 출발한 P가 6초가 지났어. 어디까지 갔겠지? 그러면 얼마나 갔을까 한번 생각해보자. P는 1초에 5cm 움직여. 6초면 몇 cm 움직였을까? 그치, 30, 5, 6에 30이니까. 그러니까 B에서 30만큼 떨어진 곳에 이제 P가 위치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 지금 내가 여기 밑변을 30이라고 놓은 요 상황이 그 6초가 지난 순간의 그 딱 상황일 거 아니야. 그럼 이때 넓이 구하면 되지. 30 곱하기 40 나누기 2 하면 되겠지. 답은 600. 이렇게 해주면 돼. 근데 우리는 연습하는 과정이니까 식을 한번 세워보고 그 식에 대입하는 방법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자, 삼각형의 넓이라는 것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이런 식으로 구한단 말이야. 근데 지금 변하는 건 어차피 넓이는 변해. P가 움직임에 따라서. 그래서 넓이는 이 문제에서는 y라고 놓고 있고, 그리고 높이는 어때? 이 삼각형의 높이는 변할까 안 변할까? 안 변하지. 그래서 높이는 그대로 40이야. 2분의 1도 뭐 당연히 계속 2분의 1이고. 자, 근데 밑변은 이제 변한다는 뜻이야. 밑변. 그래서 이 변하는 밑변을 우리가 이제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자, 이 길이를 생각을 해보자. 자, BP 선분의 길이는 이것이 이제 밑변이지. 밑변이라는 것은 BP 선분의 길이. 자, 근데 얘는 변하기 때문에 우리가 시간에 따라서 표현을 해볼 건데, 1초가 흘렀다면 BP 선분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일까? 재영아, 몇 센티미터일까? 1초가 딱 흘렀어. 원래 B에 P가 이렇게 딱 붙어 있다가, 자, 너는 B로부터 1초에 5cm씩 점 C로 가는 애야. 근데 1초가 딱 지난 거야. BP의 길이 몇 센티미터? 그치, 5cm.
자, 1 하니까 5cm 된 거지. 1, 2. 2초가 지나면 몇 cm가 될까? 그치, 10cm. 뭐 3초가 지나면 15cm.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변하는 건데, 근데 우리는 뭘 표현해야 되냐면 지나는 시간을 이제 x초라고 했을 때 과연 이, 아이고 초가 아니구나. BP, 즉 밑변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로 표현해줘야 될까 이런 말이야. 이 관계는 너희가 좀 직관적으로 판단해야 돼. 1일 때 5고, 2일 때 10이고, 3일 때 15고. 자, 지금 얼마를 곱해야 길이가 되는지 보이지? 얼마를 곱해줘야 돼? 3. 아, 5인가? 아, 그치, 5, 5. 그러면 x초 지났다면 그때의 길이 정확히 모르겠지만 5x라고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밑변, 시간에 따라 변하는 밑변의 길이는 시간에다 5를 곱한 만큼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넓이랑 시간에 따른 관계식을 정리를 하면 y는, 자, 5랑 40이랑 2분의 1 곱하면 100이지. 100. X. 이런 식으로 시간과 그때마다 변하는 삼각형의 넓이와의 관계식이 표현이 돼. 그럼 답 구하는 건 이제 쉽지. 답은 어떻게 나오겠어? 출발한 지 6초 후라 그랬으니까 x에 6을 대입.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오게 되겠지. 자, 그래서 도형 관련 문제가 나올 때는 도형의 뭐 넓이나 둘레나 어쨌든 그 공식적인 부분을 기억을 하고 이제 각각을 하나하나 표현해줘서 마지막에 정리를 해주면 그게 관계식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자, 그 다음 5번 문제 요거 하나만 보고 남은 시간은 문제 풀도록 하자. 자, 이제 태풍 다 지나갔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막 8월, 9월까지만 해도 막 일주일에 한 번씩 태풍 오고 막 이랬었는데. 자, 5번. 서울에서 직선거리로 500, 그림을 그리자 그냥. 내가 지도는 잘 못 그리는데 그냥 한 이 정도 그리면 되겠지. 자, 여기쯤 서울이 있겠지. 서울. 자, 그 다음 여기 뭐 제주도. 그리고 제주도 남쪽이라 그랬으니까 제주도보다 더 아래쪽에 태풍이 있나 봐. 태풍은 보라색으로 해봐야겠다. 태풍. 태풍을 일기예보에서 어떻게 표현하더라? 막 바람개비처럼 이렇게 표현하나? 그럼 난 동그라미로 할게 그냥. 자, 태풍.
태풍의 여기 중심, 요걸 태풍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서울에서 직선거리로 580만큼 떨어진, 580km만큼 떨어진 곳에 태풍이 있대. 그리고 얘는 시속 20km로 이 태풍은 올라간대, 서울을 향해서. 시속 20km 북상하고 있다. 자, 그때 또 XY 가르쳐주고 있지. X시간 후에 태풍과 서울 사이 거리를 Y라고 할 때, 자, 관계식 세우고 뭐 2번 풀어주면 돼. 자, 그러면 우리는 또 기울기와 Y절편 구하면 되는데, 자, Y라는 것은 서울과 태풍 사이의 거리가 Y잖아. 이번에 우리 Y절편부터 한번 구해보자. 그러면 시간이 흐를 때마다 태풍은 서울 쪽으로 가까워질 건데, 자, X에 0을 대입해보자. 0시간 후. 그러니까 시간이 흐르지 않은 거야. 이 상황에서 시간이 흐르지 않았다. 그러면 서울과 태풍 사이 거리는 몇 킬로미터로? 몇 킬로미터일까? 그치, 그대로 580이겠지. 자, 여기서 태풍이 발생하고 시간이 흐를 때마다 가까워지는데 시간이 아직 안 흘렀다면 그냥 580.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울기 구해볼 건데, 자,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자, 기울기 x 그냥 변화량이라 써요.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 자, 그럼 이 문제에서는 x가 뭐냐면 시간이잖아. 그러니까 시간의 변화량 분의, 자, y가 뭐야? Y가 떨어진 거리지. 거리의 변화량. 자, 시간이 흐를 때마다 점점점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 자, 시간이 0 흐르지 않았을 때는 태풍과 서울 사이 거리는 580. 한 개만 써보면 되겠지. 자, 한 시간 딱 시간이 흘렀어. 그러면 태풍과 서울 사이 거리는 어떻게 될까? 조금 더 가까워졌겠지. 재영아, 태풍과 서울 사이 거리는 어떻게 됐을까? 한 시간이 흘렀다 라고 한다면. 원래는 580인데 시속 20km. 근데 한 시간이 딱 흘렀어. 그치, 560. 자, 그럼 X 변화량, 시간의 변화량은 1 분의 거리의 변화량은 마이너스 20이지. 자, 이렇게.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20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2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자, 태풍이 서울에 도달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식에서 풀 때는 XY 중에 어디에 뭐를 대입해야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일단 도달한다는 것은 거리에 대한 어떤 말이잖아. 그러면 태풍과 서울 사이 거리가 얼마여야 돼? 도달했다라는 것은. 그치? 0. 맞아? 그래서 Y, 태풍과 서울 사이 거리가 0일 때는 도대체 몇 시간이 흐른 후인가? 뭐 이런 문제야. 그래서 대입하면 돼. 0은 마이너스 20x 플러스 580. 그래서 얘를 잘 풀어주면 x가 나오겠지. 자, 이건 바로 풀면 되니까 x는 29. 맞지? 29. 자, 그래서 29시간 후에는 태풍이 서울로 도달하겠다. 뭐 실제로는 뭐 태풍이 소멸돼서 없어질 거야. 서울까지 잘 안 가더라고. 자, 어쨌든 뭐 이렇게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문제를 풀어봤는데 결국 기울기 y절편 찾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